이분이 방해하고 있어가지고요. 이분 좀 비키라고 해주세요.
네, 무대 사정으로 참석하신
라고요. 업무 방해하시지 말고요.
이게 무슨 업무방해입니까?
이 업무 방해 아닙니까?
네, 그럼 2024 송도 여름 바다 축제
아, 좀 나가세요.
카운터를
나오세요, 빨리 나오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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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오세요.
둘, 셋.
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반갑습니다. 예, 같이 촬영, 아유, 예, 같이 하셔도 됩니다. 계장님한테 혹시 하나만 여쭤볼게요.
아, 저는 답변 안 하겠고.
왜요? 계장님도 이번에 미국 갔다 오셨던, 난 몰랐습니다.
답변 안 하겠습니다. 그럼 취재 거부하고 선생님 지금 저기 건물 무단 침입죄로.
아, 제가 예.
일단 예, 저희 그거 하겠습니다.
네.
예, 지금 유튜브를 촬영하기 위해서 1인 그거로 뭐 이거 지금 가십성으로 하시는데 업무 추진비 다른 데로 다 취재하십시오.
네네. 네네. 네.
서울 국회의원들, 시, 부산시 의원들도 다 하시고요.
네네.
다 하시고 네, 서고만 하지 마십시오.
서고 올까요?
다 하십시오. 공평하게. 그리고 왜 선생님 좋으신데 건물 누구 허락받고 들으셨습니까?
공평하게. 아, 이거
사전 일정 조율하셨습니까?
아, 오늘 그냥 그 저 앞전에 한 번 더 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.
아니, 말씀 안 드렸습니다. 동영상에 그런 내용 없습니다. 선생님.
네네, 네, 네.
거짓말하지 마십시오. 저희도 동영상 가지고 있습니다.
네.
나가 주십시오.
아니, 우리 저 선생님이 들어오시라 해가 이 선생님이 들어오라. 아, 죄송합니다.
선생님 아까 의장실에 혼자 단독으로 들어가셨잖아요.
이거는 계신 그 노트 하니까 안 계셔가지고 문을 열어본 거예요.
문을 그러면 선생님 노크하고 선생님 댁에 그러면 만약에 들어갔을 때 선생님 노크했는데 대답이 없는데 들어가시는 거예요?
아, 근데 근데 본인 계장님은 미국 갔다 오신 거를 왜 말씀하기 안 싫어하시나요?
제가 왜 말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말할 권리 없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그 공개 석상이 국회 출장에 다 올려놨기 때문에 국회 출장에 다 올려놨으니까
잠깐, 예, 예. 저 나 어떻게 기다리라나요? 갈까요? 아, 저는 할 말 없습니다. 아, 저기로 찍고 있어요. 그러면 같이 내려오실래요? 계속 들고 있으실랍니까? 우리 요 선생님하고 이야기를 해야 되거든요.
아니요, 두 분 다 하는 거 하겠습니다. 지금 나가주십시오.
아, 두 분 다 그럼 나가서 이야기할까요?
예, 나가주십시오. 이 건물에 여기 초청하신 적 없으니까 나가서 얘기하십시오.
일단 의장님 말씀을 제가 전달드려야 되니까 그럼 나가시지.
아, 예, 예, 예. 아, 예, 예. 나갈게요.
네, 나가십시오.
예. 또 저는 여기 그 우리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같이 계속 찍으십니까?
저희도 이 나름 예, 선생님 예, 저기 다른 거에도 다 하세요.
다른 구에도 하라고요.
예, 다른 거도 하십시오.
어느 구 하나만 좀 찍어주세요.
아니, 전부 다 전국 다 하십시오.
아, 전국이요?
왜 여기 소금만 하시고 왜 불공평하게 하세요?
아, 불공평한 겁니까, 이게?
네, 당연하죠. 업무 추진비는 다 업무적으로 다 쓰게 돼 있는 업무 추진비가 다 돼 있는데 왜 이쪽에만 하세요?
예, 안녕. 죄송합니다. 예, 가겠습니다. 예.
선생님 왜 건물 마음대로 들어오셔가지고 선생님 들어가십시오.
예.
들어가시고 그럽니까? 만약에 선생님이 만약에
그 혹시 다음에 좀 미국에 관련돼서 좀 취재 좀 안 되겠어?
아니, 취재 거부하겠습니다.
인터뷰 안 해주셔도 거부합니까?
그 공개 저기 게시판에 다 띄워놨습니다.
아, 오늘요?
홈페이지 아니 며칠 전부터 곧
언제? 아, 본인도 떼었습니까?
아니 우리 담당자가 다 띄워놨습니다.
아, 그 선생님 계장님 것도 개인?
아니 제가 왜 개인적으로 띄웁니까?
아,
공개적으로 그 공무국의 출장 결과 보고서를 다 내면 되는데 뭐 때문에 띄웁니까?
아이고, 알겠습니다. 아, 갈게요. 그럼 가겠습니다.
예, 예, 그럼 가십시오.
바쁘시네 들어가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
그리고 공시 일정 잡고 오시지 않으면 그 마음대로 건물 들어오시면 안 되시는 거 본인이 더 잘 아시잖아요.
예, 예. 아, 그건 잘 모릅니다. 제가 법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.
예, 법적으로 알아보세요. 예, 건물 주거 침입죄입니다, 선생님.
네네. 아, 그게 공공건물도 그러나요?